네, 안녕하세요. 달리는 어, 꼬부기 어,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어, 제가 앞전에서 제가 예고를 했듯이 그 안전속도 예, 오공삼공 관련을 해서 어, 제가 과연 예, 제, 제 버스로 주행을 하면서 예, 어, 이 안전속도 오공삼공이 과연 현실에 대비를 해서 과연 맞는 정책인지 예, 제가 한번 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있는 곳은 대구인데, 대구 같은 경우는 어, 아직까지 어, 안전속도가 어, 지금 이 도로의 명칭이 어, 달구벌 대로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달구벌 대로의 제한속도가 제가 그 자료를 받아보니까, 회사의 자료를 받아보니까 어, 기존의 속도가 칠십이었는데 예, 육십으로 낮췄다고 합니다. 예, 십 킬로미터가 낮아진 거죠, 그죠? 예. 근데 제가 지금 어, 계기판에 오십 킬로미터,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속도에 어, 사십칠, 사십팔, 예, 어, 사십구 이렇게 맞춰가면서 예, 제가 지금 어, 과연 어, 오공삼공, 예, 그러니까 어, 오십 킬로미터, 예, 간선도로, 큰 도로, 예, 큰 도로의 속도가 예, 오십 킬로미터, 그 다음에 좁은 길, 이면도로, 예, 이면도로 골목길 같은 데가 삼십 킬로미터로 낮춰졌습니다. 예.
근데 지금 스쿨존도 어떤 데는 삼십 킬로미터가 있고 어떤 데는 사십 킬로미터가 있는데, 스쿨존 같은 경우는 예, 이해를 합니다. 근데 좁은 골목길, 예, 이면도로가 삼십 킬로미터 정도면 예, 어, 제 수준 봤을 때 거의 자전거 속도, 자전거 속도. 예. 그리고 제가 지금 예, 오십 킬로미터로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다른 차들은 예, 예, 속도 맞춰서 지금 예, 한 뭐 육십 킬로미터 정도 지금 예, 달리고 있습니다. 물론, 어, 사고의 확률을 낮추기 위해서 예, 어, 그런 정책이라고 하긴 하는데, 근데, 어, 버스 승무 사원인 예, 제 입장에서 봐서는 차량 연비라든지 연료, 어, 소모량을 봤을 때 예, 요렇게, 어, 천천히 달리는 것보다는 정규 속도로 달리는 게 훨씬 뭐 연료 소모량이라든지 해서 예, 어, 오히려, 어, 지금의 예, 안전속도 예, 어, 오공삼공에 비한 것보다 예전에, 어, 그 정책이, 어, 훨씬 더, 어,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인 제 입장이긴 한데 저는 반대예요. 예, 반대인데, 어, 사고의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어, 보행자의 무단횡단. 예, 이런 지금 큰 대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짝대기를 저 플라스틱을 세워놨어요. 그러면 마음이 급한 사람들은 뭐 이런 뭐 지하철 뭐 지도 저 그 지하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길이 있지만서도 한 번씩 보면 이렇게 무단횡단하는 그런 보행자가 있습니다. 그럼 뭐 그런, 어, 무단횡단하는, 어, 그런 이제 보행자에 대한, 어, 그런 법규 처벌을 예, 훨씬 더 높인, 예, 높이는 것도 예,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그리고, 어, 두 번째가, 어, 전동 킥보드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뭐 사고 확률이 뭐 이륜차 내지는 전동 킥보드에 의해서 거의 대부분이 다 일어난다고 예, 보면 됩니다. 예.
오토바이나 전동 킥보드 같은 경우는 그냥 자기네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그냥, 예, 다른 차들 알아서 비켜가겠지, 예, 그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어, 거의 대부분의 사고의 원인들은, 어, 오토바이 이륜차라든지 또는 자전거, 전동 킥보드에 의해서 많이 일어나는, 예, 그런, 어, 확률들을, 어, 저도 많이 겪고 있고요. 예. 그리고, 어, 최근에 민식이법 관련해서 아마 연간에서 안전속도 오공삼공이라는, 예, 교통, 어, 정책이, 어, 발의가 된 걸로, 어, 제가 알고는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여기서 저도 지금, 어, 일부러, 예, 오공삼공에 맞춰서 저도 지금 간선도로예요. 예, 큰 도로 간선도로이기 때문에 지금 테스트 삼아서 지금 한번 해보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되면 신호의 체계도 바뀌게 돼요. 예. 예, 신호의 체계도 바뀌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신호를 한 번, 두 번 받을 거를 두 번, 세 번, 네 번 받게 돼요. 예, 그렇게 되면 오히려 출퇴근 시간, 출근 시간, 퇴근 시간을 감안했을 때 오히려 교통정체가 더 심하게 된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예. 오히려 꼬리 물기가 오히려 아마 더 심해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면도로 같은 경우는 거의 삼십 킬로미터면, 예, 거의 삼십 킬로미터 정도면 거의 뭐 그냥 뭐 차 운전하는 것보다는 그냥 뭐 차를 끌고 가라는, 예, 그런 수준으로밖에 저는 안 보입니다, 사실은. 예. 어, 삼십 킬로미터면 악셀레이터만 브레이크를 발을 떼고 악셀레이터에 그냥 발만 그냥 살짝 얹고 그냥 가속은 안 하고 그런 상태에서만 가도 보통 이십, 삼십은 그때 나옵니다. 예. 솔직히 그렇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보행자의 그런 안전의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륜차의 안전운행, 전동 킥보드라든지 또는 자전거, 예, 이런 거에 대해서 법규 강화를 만드는 게 맞아요. 예. 근데 무조건 사고가 일어나면 무조건, 어, 저희들 같은 운전자만 덤탱이를 써서, 예, 무조건, 어, 처벌을, 운전자만 처벌을 강하게 하겠다는 거. 저는 이 소리밖에 안 들려요. 예. 그리고, 어, 최근에, 어, 중국 우한발, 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 정부에서도, 예, 어, 세금을, 예, 많이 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재난지원금이라는, 예, 명목으로 해서 많이 쓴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어, 재난지원금 푸는 건 좋아요. 근데, 어, 이 재난지원금이라는 이런 명목으로 해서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요 재난지원금을, 어, 걷어들인, 예, 걷어들인, 어, 오히려, 어, 세금을 빙자한, 예, 어, 일명 뺑뺑이라고 하죠. 예, 국민들을, 예, 상대로 한, 어, 예, 그런 거로밖에는 안 보입니다. 제 눈에는. 예. 그래서 아마도, 어, 정부에서 세금을 다 소진을 했기 때문에, 예, 어, 세금을, 어, 채워넣기 위한, 예, 어, 그런, 어, 수단이 아닌가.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어, 안전속도 오공삼공이라는 어떻게 보면 취지도 보면 어떻게 보면 좋은 의미가 될 수는 있겠지만서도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운전자들한테만, 어, 덤탱이를 씌울 게 아니고 중요한 건 뭐냐, 보행자의, 예, 어, 무단횡단, 예, 어, 안전의식, 그 다음에, 어, 전동 킥보드, 자전거, 이륜차, 오토바이에 대한 안전운전, 예, 강화, 법규 강화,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더 필요하고요. 예. 어, 어떻게 보면 이런 자동차로 봤을 때 오히려 속도를 더 낮춤으로 인해서 오히려 연료의 소비라든지, 어, 또는 연비가 상당히, 어, 계산이 안 됩니다. 어떻게 보면, 어, 연비도 더 올라갈 수 있고 연료 소모량도 더 소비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면목에서 봐서는 안전속도 오공삼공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떻게 보면 좋은 의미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어, 이 정책은, 어, 전면 백지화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리고, 어, 또 다른 중요한 건 뭐냐면 저도 지금 버스 업계에서 저도 지금, 어, 버스 승무사원으로, 예, 어, 일을 하고 있지만서도 안전속도 오공삼공이, 어, 정책이 자리를 잡게 되고, 예, 그 다음에, 어, 되면 대중교통을 우선, 어, 생각을 해주는 그런 정책이, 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어, 저는 솔직히 시내버스를 안 해봤는데 마을버스까지 해봤습니다.
예, 어, 시내버스나 마을버스 같은 경우가 어, 배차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정해진 배차 시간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 오공삼공이, 어, 자리를 잡게 되면, 어, 차량의, 어, 지연이라든지, 어, 배차 시간의 조정도 필요할 것 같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승객들의 불편함이 오히려 더 증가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증가가 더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저도 시외 고속버스를 타봤지만서도, 예를 들어서 출발지에, 예, 출발지에, 어, 몇 시에 출발을 해서, 어, 해당 도착지에 몇 시까지 도착을 해야 되는데, 예, 어, 그런 부분도 조금, 어, 지연이 되는, 예, 그런 부분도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속도 오공삼공이 내용 취지는 좋지만서도 어떻게 보면 일부분은 저는 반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중교통의, 어, 그런, 어, 부분을 한 번 더 검토를 하시고 나, 나서, 어, 안전속도 오공삼공을 일단은 잠깐 멈춰놓고, 예, 어, 대중교통의, 어, 그런, 예, 부분들을, 어, 한번, 예, 한 번 더, 어, 검토해 주시면 낫지 않나. 예, 그리고, 어, 저도 지금, 어, 관광버스 타면서도, 어, 저는 지금 주로 기업 업체에, 어, 통근을, 에, 맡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요거 타고 싶어 타, 타는 게 아니고, 코로나로 의해서, 어, 지금, 어, 저도 이제 부산에서, 어, 시외 고속버스 타다가, 예, 저도, 어, 코로나로 피해를 입은, 예, 사람 중에, 예, 한 명입니다. 예. 그래서, 어, 안전속도 오공삼공 요 장, 정책 자체가, 어, 일단은, 어, 대중교통을, 어, 제외를 하고, 예, 제외를 하고, 어, 뭐, 어차피, 어, 택시 같은 경우도 저도 뭐 한 달 뭐 잠깐 해봤지만서도 택시는 솔직히 대중교통이 아닙니다. 지정된 노선이 없어요. 그냥 가고 싶은 대로 손님 싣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어, 그런 부분이고, 거의 뭐 손님이 없을 때는 뭐 공차로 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어, 택시는 이제 요런 앞에 있는 뭐 일반 승용차들 같은 경우는 뭐 저도 뭐, 예, 뭐 자가용을, 예, 운전하고 있는, 예, 어, 오너의 입장이지만서도, 어, 일반적인, 예, 어, 그런 승용차로 한해서, 예, 안전속도 오공삼공이, 예, 어, 이렇게 시행이 되면 어떤, 어떤가 하고, 예, 저도, 어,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전속도 오공삼공에 대해서, 어, 일부분에 대해서는 반대입니다. 예, 대중교통을 고려를 안 한, 예, 오공삼공은, 어, 한 번 더, 예, 백지화를 해서 재검토를 해서, 어, 예, 안전속도 오공삼공이, 어, 물론 궤도를 통해서 이렇게 했다고 하지만서도, 예, 대중교통을 고려를 안 한, 어, 안전속도 오공삼공은 잠깐, 어, 멈춰놓는 게 어떤가. 예, 그리고, 어, 일부, 어, 그런, 어, 운전자들도 얘기를 합니다. 코로나로 의해서, 예, 코로나로 의해서, 어, 세금을 많이 쓰다 보니까, 예, 국민들한테 그냥 대놓고식으로, 예, 어, 국민들 상대로 해서 돈을 뜯는 게 아닌가. 예, 저도 그렇게밖에 안 보여요, 사실. 예, 그렇게밖에 안 보이고, 어, 그 다음에, 그 안전속도 오공삼공이라는 명목하에, 그, 교통경찰관 분들이, 예, 이렇게, 이동형 카메라로 이렇게 숨어서 많이 찍는 걸 봤습니다. 예. 근데, 이동형 카메라 가지고 불시에 어느 장소에 가서, 예, 단속을 한다는 거는 솔직히 운전자들을 상대로 해서, 예, 범칙금을 가장한, 예, 범칙금을 가장한, 어, 세금을 뚱땅을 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어, 그래서, 어, 제가 예, 저희 집 근처 출발을 해서, 어, 제가 그 달성군 다사까지 일반 도로를 제가 주행을 해봤습니다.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차량의 연비라든지 연료 소모가, 어, 훨씬 더 어떻게 보면 크지 않나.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보행자의, 예, 횡단보도로 건, 건너거나, 예, 또는 뭐 지하차, 어, 지하도가 있으면 지하도로 건너는, 예, 그런 거, 그 다음에 육교가 있으면 육교 이용하는 거, 예, 안전의식, 그 다음에, 어, 전동 킥보드, 이륜차, 자전거 등에 대한, 예, 어, 안전 운행 강화, 예, 이런 것도 필요하지 않나. 어, 저는, 어, 그렇게, 어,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나중에 한번 시연이 되면 제가 지금, 어, 간선도로를 제가 아까, 어, 주행하는 거를 제가 오십 킬로미터로 제가 주행하는 거를, 어, 제가, 어, 보여드렸고, 어, 제가, 어, 준법의 운행, 운행이죠. 어떻게 보면 준법 운행, 예, 준법 운행하는 거를 보여드렸고, 제가, 어, 좁은 길, 골목에서 이면도로에서, 어, 삼십 킬로미터로 운행하는 거를 제가 한 번 더, 예, 어, 우리, 어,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안전속도 오공삼공을, 예, 발휘한, 예, 어, 발휘하신 분들을, 어, 제가, 어, 영상을 만들어서, 어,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 테니까, 과연, 어, 대중교통을 고려하지 않은 오공삼공, 어, 솔직히, 어, 이 부분은, 어, 전면, 예, 재검토가 돼야 된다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어, 제가 일반 도로만 제가 주행을 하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이 오공삼공이라는, 어, 제가 이 영상, 어, 나눈 주제 가지고 제가 얘기하다 보니까, 어, 지금 얘기가 길어져서, 예, 얘기가 길어져서, 어, 제가 지방국도까지, 어, 제가 주행하는 것을, 어, 지금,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어, 제 영상 제가 한 번 더, 어, 제작을 해서, 어, 이면도로에서, 어, 삼십 킬로미터에 달리는, 어, 그 수준이, 어, 어떤 수준인가 해서, 어, 제가 만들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예, 어, 어, 제 영상, 예, 많이 시청해 주시고, 예, 어, 좀 더, 어, 그런 이제, 예, 어, 유익하고, 예, 좀 더, 어, 재밌는 그런 영상, 알찬 영상으로, 어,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어, 일반 시청자 여러분들을 제가, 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날이 많이 덥습니다. 예, 날도 많이 덥고, 아무튼, 예, 우리, 어, 버스업계, 예, 우리 동종업계이신 우리, 어, 승무사님분들, 어, 날이, 어, 더운 만큼, 예, 건강관리 유지 잘 하시고, 예, 틈틈이 시간이 있으시면, 어, 휴식도 반드시, 어, 취해 주시면 아무래도, 어, 건강에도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어, 오늘 금일은 영상은 어, 안전속도 오공삼공, 어, 일단 간선도로, 큰도로 예, 오십 킬로미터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고, 다음 영상은 이면도로 좁은 길에서의 어, 삼십 킬로미터 주행에 대해서 어, 다음 어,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 보시기 전에 어, 항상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달리는 꼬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시청 끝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